이번 영상에서는 호흡수를 관찰함으로써 나의 호흡이 빠른 편인지 아니면 느린 편인지 아니면 평균적인 호흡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빠른 호흡이라는 뜻은 적은 양의 공기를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하는 그 리듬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것으로 약간 깊지 않고 얕은 호흡의 패턴을 갖게 됩니다. 이런 분들의 심리적인 양상을 이렇게 관찰을 하게 되면 만성적으로 긴장이라든지 불안, 또는 두려움, 걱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런 패턴을 많이 드러냅니다. 이렇게 심리적으로 안 좋을 뿐만 아니라 신체적으로도 악영향을 끼치는데요. 신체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함으로써 전체적인 순환계통, 또 신경계통의 기능을 약화시키고 또 전체적으로는 활력이 떨어져서 늘 기운이 없는 상태, 이런 질병과 관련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느리게 하는 호흡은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산소가 이 폐로 전달이 되고 또 혈액으로 전달이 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좀 시간이 걸리겠죠? 만약 호흡을 빨리빨리 하게 된다면 그 폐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충분히 이루어지지도 않게 되고 또 폐 아래쪽에 아래엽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 세균이 침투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주게 되는데, 좀 느리게 하고 좀 깊은 호흡을 하게 되면 폐 아래쪽까지 다 전달이 되면서 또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아주 원활히 이루어지게 되면서 심장이 강해지고 또 수명도 길어지는 아주 긍정적인 효과가 있게 되죠. 이런 분들은 평상시에 활력이 넘치고 또 정서적으로 좀 안정되고 편안한 상태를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상태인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1분 동안에 몇 번 호흡을 하는지 그 횟수를 알아차림으로써 좀 파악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들숨 날숨을 1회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마시고 내쉴 때 하나 이렇게 숫자를 세게 되겠죠. 마시고 내쉴 때 둘 이렇게 숫자를 세시면 되는데요. 언제나 그랬듯이 긴장하거나 내가 조절해서 호흡을 통제하는 상태가 아니라 그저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있는 호흡의 숫자를 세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이게 잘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간에 한번 호기심을 가지고 관찰해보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우선은 알고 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앉아 계신 자리에서 자세를 조금 편안하게 또 척추도 한번 세워서 호흡을 관찰할 수 있는 조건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눈을 지그시 감으시고 네, 제가 지금부터 1분 타이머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호흡을, 자연스러운 호흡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준비, 시작. 네, 1분이 완료되었습니다. 예, 여러분 몇 회 호흡을 하셨는지요? 네, 일반적으로 성인 기준으로 하루 동안에 평균 우리가 21,600번을 호흡을 한다고 합니다. 21,600번. 이것을 1분으로 나눌 경우에는 평균 1분에 15회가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성인의 정상 호흡 범위, 1분당 12에서 18회 정도, 이 범위 안에서는 그냥 편안한 상태고 신경계가 과하게 각성되거나 그런 상태 아니고 또 너무 우울하거나 너무 불안한 상태 아니다라고 의료계에서도 인정을 하고 있는 호흡수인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분당 12에서 18회 요 사이는 그냥 노멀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18회보다 숫자가 더 많이 나왔을 경우 또는 12회보다 아주 느리게 나왔을 경우, 뭐 호흡의 양상이 아주 좀 다양해서 이건 아주 맞고 이건 틀리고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18회 이상보다 숫자가 더 많을 경우에는 좀 얕게 호흡을 하고 좀 빠른 호흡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12회보다 숫자가 적을 경우에는 느리고 좀 천천히 흐르는 호흡이다 라고 보게 됩니다. 그런데 느린 호흡 중에서도 어떤 이런 수련을 많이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6회, 7회 이렇게 나와도 괜찮은데 이런 호흡 수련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6회, 7회 이렇게 나왔다 했을 때는 호흡의 질을 잘 관찰을 해야 됩니다. 어쩌면 너무 우울해서 기운이 너무 없어서 호흡이 수가 되게 낮았을 수도 있거든요. 이처럼 호흡이 이렇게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1분당 평균 호흡수는 12에서 18회, 이거보다 많을 경우 좀 빠른 호흡으로 해서 충분히 깊게 산소가 전달되지 않을 수 있고 피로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아시게 됩니다. 제가 실제적으로 1대1 테라피 수업을 이렇게 해보면 1분당 20회 이상이 나오시는 호흡을 가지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깊게 잠을 못 주무셔요. 꿈도 자주 꾸시고 또 삶 속에서 약간의 긴장과 불안감이 늘 있으시다고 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빠른 호흡에 속해 있다 라는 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좀 느리게 할 수 있는 호흡법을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피리호흡이라는 호흡법인데요. 자, 먼저 척추를 펴주시고 네, 호흡을 할 준비가 되셨다면 네, 자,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시고요. 자, 입술을 작게 오므려서 피리 불듯이 계속 숨을 길게 내쉬는 것입니다. 자, 숨이 다 나갔다는 게 느껴지시면 다시 콧구멍으로 숨이 들어오는 걸 알아차리시면서 충분히 마셔주시고 다시 입술을 피리 불듯이 모아서 최대한 길게 내쉴 수 있는 만큼 내쉬었다가 다시 콧구멍으로 천천히 숨을 이렇게 빨대로 빨아들이듯이 온몸의 세포가 촉촉히 젖어지는 느낌처럼 숨을 들이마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다시 내쉴 땐 입술에 피리 불듯이 네, 이렇게 숨을 내쉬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입으로 충분히 내쉴 때 입을 아 하듯이 하 하고 내쉬는 것보다 입술을 오므려서 피리 불듯이 길게 내쉬어 주시게 되면 복측 미주신경이라고 합니다. 우리 편안해지고 소화가 잘 되고 배에 편안해지고 또 사람과 유대관계가 편안해질 수 있는 이 신경계가 복측 미주신경계에 있는데요. 이렇게 입술을 오므려서 길게 내쉴 때 그 신경계가 활성화가 된다고 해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아, 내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되었다. 지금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쉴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는 뜻으로 평상시에 많이 활용을 해주시면 굉장히 심리적 안정감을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는 소리를 활용해서 하는 호흡법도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